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초의 난전방송 난 알아요의 난선생 이창입니다. 반가 반가. 오늘은 제가 하, 비올레시아가 이렇게 이쁘게 펴 있어 갖고 꽃도 보여드릴 겸 또 가성비 최고의 카틀레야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그 전에 어, 저는 walkeriana나 nobilia 종류를 많이 갖고 있고 또 제가 치, 그 판매하지 않고 제가 취미로 키우는 애들도 많은데, 오늘은 제가 이 친구 말도 많고 분쟁 여지가 많았던 이 품종이죠. 바로 walkeriana 펜던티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펜던티브 제가 음, 전혀 없었는데 어렵게 구했습니다. 펜던티브는 원종이냐 아니냐가 굉장히 분분하죠. 그래서 천구백칠십 년도에 처음으로 나와서 아주 그 알바 중에서, 카틀레야 알바 계열 중에서 굉장한 인기를 누렸던 품종이라고 되어 있고요. 근데 나중에 다시 이게 walkeriana하고 로디게시의 오십 대 오십 혈통이라는 말도 나왔고, 또 최근 에이오에스에서는 그런 얘기도 나왔었다고 합니다. 펜던티브는 유전자원으로 명확히 walkeria임을 보여준다. 수많은 walkeriana 변종들, 자생지에서 채집된 많은 walkeriana 표본들 연구 관찰한 바 펜던티브가 walkeriana가 아니라고 증명할 수 없다. 아, 반대로 말하면 walkeriana라고 증명할 수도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제가 브라질 쪽에다가 물어보니 그쪽에서는 walkeriana 펜던티브뿐만 아니라 walkeriana alba 전체가 원종이 아니다라고들 말을 한다고 합니다. 뭐 정확하지 않습니다. 이건 제가 아는, 어디까지나 제가 아는 정도의 수준에서 그런 거죠. 국내에서도 논쟁이 많이 있었고요. 근데 이거는 저희들이 논쟁에서 될 일이 아니라 어, 학자분들이 밝혀줄 거라고 생각하니, 이 방송을 보시면서 야, 난 선생 제가 미쳤나? 왜 저런 말을 해? 확실해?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저는 제 가지고 있는 지식 또 정보로는 기다 아니다라고 말할 수 없다, 이런 얘기들이 오고 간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펜던티브 지금 보니까 어, 이뻐요. 너무 이쁘고, 페탈, 그죠? 꽃 크기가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위아래도 보면은 팔 센티미터 넘어서 화형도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꽃도 보시는 것처럼 정말 이뻐요. 진짜 walkeriana 같아요. 근데 다만 이제 입술 부분이 이렇게 오돌토돌토돌 해서 기다 아니다, 이걸 아니다라고 이제 그런 말씀들을 합니다. 하여튼 예쁘죠.
자, 이거 방송 보시면서 저 갖고 있는 선생님이 키우는 저 펜던티브를 갖고 싶다 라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이런 펜던티브의 가격은 얼마냐? 이만 원에서 이만 오천 원에 시중에 판매됩니다. <laughs> 왜냐하면 제가 오늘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펜던티브, 이 친구는 펜던티브가 아닙니다. 바로 제가 오늘 이 얘기를 하려고 했던 거예요. 요게 바로 육기, 화이트 브리달 육기라는 품종이고요. 제가 밑에 이렇게 이 품종에 대해서 혈통에 대해서 족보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아까 그 펜던티브라는 거는 정확하지 않지만 그 혈통 중에 워크리아나가 로디겟이 오십 대 오십 섞인 거를 우리가 도로사라고 한다고 하죠. 그리고 거기서 다시 한번 크로싱해서 워크리아나 혈통이 이십오 퍼센트 들어간 게 화이트 브리달 육기고, 많은 분들이 워크리아나가 고가고 키우기 까다롭다고 생각해서 그러신 분들한테 제가 가장 먼저, 어, 해보라고, 키워보라고 추천드리는 품종이 바로 이 품종입니다. 화이트 브리달 육기. 워크리아나하고 성질이 비슷하고 키우기 그렇게 까다롭지 않아요. 워크리아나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다만 이제 개화성이 워크리아나하고보다 조금 더 어려울 수도 있다고 있어요. 저는 보니까 꽃은 피는데, 근데 피는 시기가 딱 정해져 있지 않고요. 아무래도 여러 가지 혈통들이 있어갖고. 그래서 오늘 이 방송에서는 이런 말씀을 드린 거예요. 제가 일단은 매번 요새 말씀드리는데, 내가 좋아서 이쁘면 일단은 처음 그게 시작이다. 그리고 이거 보시면서도 놀랬을 거예요. 처음에 어? 와, 이뻐, 펜던티브 역시 워크리아나 펜던티브야 했는데 알고 보니까 육기예요. 그만큼 구분하기가 쉽지 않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워크리아나를 너무너무 키우고 싶다 그런 분들은 꼭 화이트 브리달 육기를 먼저 키워보시고요. 향도 정말 좋습니다. 물론 워크리아나 향하고는 조금 틀려요. 하지만 그 못지않은 그런 향을 갖고 있고 화형을 갖고 있고, 또 어, 육기가 구매하셨을 때 다 이 모양으로 나오진 않을 수 있습니다. 육기가 여러 가지 크로싱을 해서 나온 선발한 애들 중에서 조금씩 조금씩 모양이 틀려요. 펜던티브도 마찬가지고, 그 중에서 누가 어떤 모주를 갖고 어떤 화형의 모주를 갖고 조직 배양을 했냐에 따라서 다 틀리기 때문에 화형이 틀릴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이 지금 이 품종은 제가 판매하는 거 아니고 이렇게 보시면 조김 비매폼 종자유라고 했죠. 육기가 이 정도 사이즈, 사이즈가 나오려면 최소한 육에서 칠 년 정도 키워야 되고요. 그렇게 제가 키우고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방송을 보시고 혹시라도 난 선생이 처음에 <laughs> 초반에 거짓말한 것 때문에 기분 나쁘신 분이 있으면 이해해 주시고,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런 거죠. 원종이 좋죠. 당연히 좋죠. 혈통이 있는 아이들이 당연히 고가인 것도 사실이고, 하지만 그만큼 일반 분들이 잘 모르고 키울 때는 그 혈통에 대해서, 그죠? 혈통에 대해서 라벨이 확실하지 않으면 증명할 수 없다는 거. 라벨이 확실히 있어도 이렇게 그 본, 그 지역마다 아니면 판, 판단하는 기준에 따라 다 틀리고, 한국에서도 아직까지 펜던티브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얘기 나오고, 근데 최근에 들어서는 거의 펜던티브나 walkeriana 혈통 중에 alba는 walkeriana 순수 혈통이 아니라고 어 이제 될 것 같아요. 하지만 walkeriana 그 설사 이게 walkeriana alba가 오리지널이 아니더라도 walkeriana 오리지널보다 더 비싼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반드시 원종이라고 무조건 비싸고 교배종이라고 더 싸고 그러지는 않아요. 희소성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된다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만약에 이 친구 지금 보고 있는 이 육기가 전 세계에 몇 개 없고 국내에 대여섯 개밖에 없다 그러면 당연히 가격이 일반 walkeriana도 비싸겠죠. 하지만 워낙 좋은 품종이니 어, 이거는 대량으로 먹히겠다고 해서 조직배양을 하고 대량으로 키웠기 때문에 그런 거지, 어, 꽃이 나빠서 싸고 그런 건 아닙니다. 그죠? 일례를 들어서 어, 만약에 뭐 이게 얘가 될, 대, 같은 뭐 비슷한 예를 든다면, 아, 장동건 정말 잘생기죠. 대한민국 최고의 미남 배우라고 하는데, 장동건 같은 배우가 대한민국의 남자 중에 구십 퍼센트고, 그죠? 그리고 유해진 배우님, 제가 좋아하는 배우님인데 죄송합니다. <laughs> 얼굴은 조금 아니시죠, 배우 중에. 근데 유해진 같은 배우님이 한 명밖에 없다면 누가 더 인기가 많을까요? 이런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는 두 배우의 캐릭터나 이런 거 말씀드리니까 단순히 외모만 봤을 때 그렇게 하는 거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지금 이것도 보면 지금 이 품종하고 이 품종하고, 그죠? 비올레시하고 누가 더 이뻐요 라고 하면 대답할 수 없고요. 아무것도 모르는, 그러니까 우리 나는 학생님들은 좀 알 거예요. 이 친구하고 이 친구하고 누가 더 비싸요? 그러면 당연히 비올레시아가 비싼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당연한 거죠. 근데 모르는 일반 분들한테 와서 이 둘 중에 어떤 거가 더 비쌀까요? 그러면 아마 다 틀릴 거예요. 그죠? 못 맞출 거예요. 왜? 꽃만, 꽃에 대한 가치만 보고 한다면.
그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아, 초반에 어, 어그로를 끌어서 거짓말을 한 부분에 대해서는 사과를 드리고, 우리 나나 선생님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전달하고 싶은 내용이, 아, 꽃은 다 이쁘다. 그리고 싸다고 나쁜 건 아니고 희소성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오키드볼에 심어 놓은 거고, 요게 저희가 Orchidia 토분이 이제 거의 샘플이 완성 단계인데, 여기 보이시는 요 부분 있죠. 이렇게 오키디아라는 마크가 조금 마음에 안 들어서 다시 한번 수정을 하려고 합니다. 요 방송 보시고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디자인이나 이런 거 의견 주시면 저희가 적극적으로 반영해서 디자인에 참고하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이렇게 주말에 저희 방송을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요새 습도가 많아서 막 짜증이 많이 나잖아요. 그래도 난을 보면서 웃으시면서 행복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난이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감사합니다.